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오랜만입니다. 박수. 7월달에 저희가 이제 하반기를 위한 재정비 시간을 좀 가져가지고 저희가 한 달 동안 잠수를 탔었는데요. <laughs> 이제 돌아왔으니까 앞으로 또 FW를 위해서 재미있는 영상들 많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그래서 저희가 지금까지 안 나온 동안 샀던 구매 리스트를 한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라이브도 자주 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라이브에서 또 재미있는 컨텐츠를 하나 하려고, 옷이라는 게 꼭 샀는데 안 입게 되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런 옷들은 저희가 아끼는 옷이지만 이제 라이브를 통해서 경매를 한번 해보면 어떨까. <laughs> 그러면은 오늘 구매 리스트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아이템은 제가 메고 있는 요 가방입니다. 어떤가요 이거?
뭐 있어요?
귀여워요.
네.
네.
<laughs> 원래 여기 안에 그 PT 그 컵도, PT 컵 뭐라 하지?
아니, PT병이요?
PT <laughs>
뭐, 아, 페트병?
그 뭐라 하지?
텀블러.
아,
텀블러요. 아, 진짜.
텀블러를 같이 보내주시는데 텀블러 뚜껑색도 이 가죽색이랑 똑같은 그 색이거든요.
아, 텀블러를 같이 보내준다는 거예요?
네.
텀블러 어디 갔어요?
텀블러를 같이 넣어줘.
아, 그래?
어디 갔어요, 텀블러?
텀블러가 내가 같이 근데?
아니, 왜 텀블러가 근데 왜 없는 거야?
이거는 애프터프레이 제품이고 캐주얼한 룩에다가 매치했을 때 되게 이쁘더라고요. 이 가죽 포인트가 되게 이쁜 것 같아요.
맞아요.
색이 이쁘고 여름에 제가 물을 굉장히 많이 먹거든요. 거의 뭐 그 뭐지?
하마?
연가시요.
아, 연가시. <laughs> 연가시 맞아. 내가 그 말하려 했어.
그러니까 방학 동안 국어 공부를 안 해가지고.
연가시가 들어오는 것처럼 물을 엄청 많이 마시거든요. 제가 물을 엄청 많이 마셔가지고.
근데 진짜 어휘력이 왜 이렇게 떨어졌어요, 저요?
아, 이 사람 오랜만에 해서 그래 지금.
저는 이 몽벨 가방을 샀어요. 일본 직구로 샀고 한 9만 원대 샀는데 여름에 좀 가볍게 멜 수 있는 나일론 가방 찾다가 싸고 괜찮아 보여가지고 샀어요. 이게 뭐 크림에서도 resell하면 막 한 12, 13만 원에 샀는데 저는 그냥 직구로 시간 급한 건 아니었어가지고 그래서 좀 아웃도어스럽게 여름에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gasps> Resell도 해?
그 주우재님이 몽벨 좋아하잖아.
아, 그래?
전 주우재 채널 안 봐요.
아니 그게 너가 보는 게 어때서 왜?
아, 근데 그러니까 뭐 이상한 사람 보는 것도 아니고.
아니 그냥 아니 그게 아니라 산 아이템이나 이런 거 소개할 때 몽벨이 항상 나와서.
아, 몽벨 많이 쓰시는구나. 근데 이 그
가방 예뻐 근데.
네.
브랜드 이름 있잖아.
네.
이 벨이라는 단어랑 민영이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
딸랑딸랑.
<laughs>
<laughs> 아니
아, 되게 귀여워. 그 벨이라는 단어랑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
벨.
몽벨. 근데 이게
벨리에. 벨리에. 하여간 이 가방 샀습니다.
잘 어울리네.
좋아요.
진짜.
그냥 가볍게 매기 좋아요. 근데 약간 보부상들은 오히려 안 좋을 것 같아.
작아가지고.
네, 작고.
그러니까 잘했어.
아, 이렇게 옆으로 한 가지 가니까 약간 좀 그러니까.
<laughs> 테트리스예요?
촬영 좀 많이 시켜야겠는데?
그래요. 어휘력이 무슨.
아니 텀블러를 <laughs> 지금.
와, 맞다니깐요.
진짜 직구한 거 맞아 이거? 너 직구할 줄 알아?
아니 그거 구매대.
구매된 번개장터에서?
아니요.
너
직구했는데 하루 만에 온 거 아니야?
아니요. 3주 걸렸어요, 3주. 3주 걸렸다고요?
아, 3주 걸렸어?
우와, 요즘 직구가 진짜 빨리 오네.
네.
<laughs> 이야.
아, 그 민영님이랑 다르게 몽벨이 아니고 저는 블랙야크라는 브랜드의 가방을
와.
이야.
구매했는데 좋은 거예요. 진짜 좋아요. 만족도가 지금 너무 좋아. 왜냐면은
근데 딱 근데 자기 같은 것만 사네. 얘는 배를 사고.
그쵸? 형 야크상이에요, 형 진짜.
남자다움이 느껴지잖아.
어. 아니 남자다운 게 아니라 동물 같다고.
블랙야크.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왜 사게 됐냐면 저도 이제 백팩을 그냥 좀 막 들고 다니고 편하게 들고 다닐 수 있을 만한 그런 백팩이 없었어서 하남 스타필드를 놀러 갔다가 그냥 거기서 그냥 가방 브랜드들 좀 구경을 했는데 블랙야크를 들어갔는데 생각보다 되게 괜찮은 가방들이 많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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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나도 좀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냥 아웃도어 기반의 그런 가방들을 하나 갖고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음.
오.
그러니까 내가 또 좀 반골 기질이 있어서 그러니까 유튜브 좀 찾아보니까 뭐 몽벨 매는 분들도 많고 살로몬도 많이 매잖아 이런 거.
아 맞아, 살롱 엄청 그 이렇게 하는 거.
살로몬 진짜 많이 매요.
근데 난 그걸 매기가 싫더라고. 그래서 좀 그래가지고 찾아보다가 그냥 블랙야크가 생각보다 괜찮은데 해서 그냥 현장에서 바로 구매를 했습니다.
얼마예요?
근데 얘도 되게 저렴해서 한 12만 원? 아웃도어스러운데 너무
아웃도어. 아웃도어.
그러니까
아웃도어.
아웃도어스러운데 너무 아웃도어스럽지 않아서 좋았다.
음.
그냥 캐주얼하게 멜 수 있을 것 같아서.
아. 음.
그리고 또 오히려 뭔가 믹스 매치에 활용할 수 있는 가방으로도 되게 괜찮을 것 같아서 매면은 약간 이런 느낌입니다.
음. 음. 귀엽네.
이야.
그러니까 이 받침도 되게 좋고 이 안에 판때기가 있어가지고 등도 이렇게 딱 잡아주고, 그리고 수납 공간이 진짜 많아.
음. 어. 음.
여기 이것도 다 수납이야 여기. 그리고 또 내가 백팩을 멜 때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이렇게 텀블러를 넣을 수 있는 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요건 스타벅스 건데 요거를 이제 잘 이렇게 넣어서
아 맞아, 나도 저거 무조건 있어야 돼. 깔맞춤했네, 색깔도.
그니까요, 와.
색깔까지 깔맞춤했네.
여행 다닐 때도 되게 좋은 것 같아.
음.
짜잘짜잘한 걸 되게 많이 넣을 수 있으니까.
좋네, 좋아.
모델로 24리터짜리 백팩을 구매를 했습니다 저는. 네, 제가 아까 이거를 하남 스타필드 가서 샀다 했잖아요.
음.
이것도 하남 스타필드 갔다가
이야.
거기 뭐 있어?
가서 구매를 했습니다. 파타고니아의 제가
음.
역시 파타고니아.
모델명은 기억이 안 나는데 그냥 반팔 티셔츠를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
음. 음.
빈티지스럽고 되게 얇은 소재감이어서 그런 게 되게 마음에 들었고, 이 포켓이 되게 귀여워서 되게 매력적이더라고요.
음. 음.
요 예뻐서 샀어요.
이야.
포켓이랑 이 백 로고가 귀여워서 제가 이런 아이보리에다가 주황 색깔 들어간 걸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네, 그래서 요 반팔티까지 같이 구매를 했습니다.
음. 갈아입고 왔는데 이번에 제가 소개할 아이템은 티셔츠입니다. 어때요? 가격 얼마일 것 같아?
네.
만져봐봐 일단.
일단 한번 만져봐.
어때, 어때?
특이하네.
좋지? 아, 맞아. 되게 빈티지하고 거친데 그 거친 옷들은 보통 민영이가 좋아하는 것처럼 단단하고 체형 보정되는 옷 스타일?
바위처럼.
<laughs> 이 친구는 조금 거친데 엄청 루즈해, 옷이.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막 옷이 사람들이 입었을 때는 이 옷이 원단이 좋은 옷이다라고 느끼지 못할 느낌?
그래프페이퍼예요? 안 보여? 캐피탈이야?
어, 캐피탈이야.
야, 진짜 부자는 다르다.
와, 역시 남다르구나.
아니, 그때 교토에 입고 갔는데 이 바지를 입고 왔고 이 바지는 아까 입고 있던 저 옷을 입고 갔는데 딱 원래 그 교토에 갔을 때 계획이 뭐였냐면은 거기 쇼핑을 이튿날에 하고 마지막 날에 놀러 갈 때는 새로운 옷을 입고 노는 게 목표였어.
네. 네.
그래서 다른 옷들은 너무 비싸더라고.
와,
그래서 가볍진 않았지만 아니야,
17?
가볍게 15.
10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아. 이 주머니가 되게 이뻤어. 이게 옆에 달려 있는데 되게 뭐라 해야지?
처음 봤어요, 그러면.
헐렁헐렁하다 해야 되나? 그래서 달려있는 많은데 이런 느낌이 되게 좋아가지고 이제 여기다가 제가 최근에 샀던 그 목걸이를 이렇게 같이 매치하고 다닙니다.
아,
괜찮죠?
좋아요.
그레이 티셔츠 찾다가 2만 원 정도인가? 네, 그냥 그레이 티셔츠 찾다가 좀 딱 핏도 너무 오버하지 않고 적당히 레귤러한 게 좋아가지고 샀어요.
좋네, 2만 원이면.
핏이나 원단감들, 그리고 넥라인이 좀 신기해요.
시기?
아, 신기해요.
<laughs>
시기에?
<laughs> 약간 반팔티 중에서 볼드하게 긴 거 많잖아요.
맞아, 맞아.
그런 거 싫어하시는 분들이 되게 좋아하실 것 같고 그냥 무지무지한 느낌 좋았어요. 예뻐요.
앉아서 소개해야지 얘는. 그리고 저도
저르도 <laughs> 아까 나보고 뭐 한국말을 못하느니 하더니 <laughs> 뭐 저르도 아 저르도
아우르도.
그리고 저
또 아 그리고 또 아.
그리고 저는 다음에 구매한 티셔츠가 요거 미키마우스 티셔츠를 구매했습니다. 그러니까 미키마우스가 그려진 요런 링거티라고 하죠. 요즘에 뭐 약간 트렌드에 반열에 올라와 있는 티셔츠 같은데, 어?
반골이네 완전.
트렌디한 건 다 아는 반걸.
아니 근데 얘는
<laughs> 트렌디한 건 다 따라해요.
내가 구매한 이유가 있어.
<laughs> 나는
왜요?
어?
트렌디한 게 좋아. 후후.
구매한 이유가 있어요.
뭔데? 말해봐.
그러니까 링거티를 난 애초에 구매할 생각 자체가 없었는데 유니클로에 그냥 구경을 갔다가,
네.
알겠다. 인스타그램에 들어갔는데 <laughs> 인스타그램에서 봤던 와, 나 링크티 사겠다 하는 거 아니야?
아니 유니클로에서 봤다고요. 저는 그런 채널 제일 싫어해요.
진짜로?
예.
소신 발언하네 갑자기.
예, 소신 발언이에요. 그러니까 어쨌든 그냥 유니클로 갔다가 이번에 UT 그래픽 티셔츠들이 되게 괜찮은 게 많이 나왔더라고.
맞아요.
근데 내가 그래픽 티셔츠가 거의 없어.
UT.
알겠지만 내가 그런 거 잘 입질 않잖아. 미키마우스가 그려져 있는 게 있는 거야. 근데 생각보다 입었는데 예쁘더라고. 슬림한 핏의 팬츠랑 입었을 때 괜찮더라고. 12,000원, 15,000원?
너무 좋은데?
귀엽네.
싸다.
근데 또
너랑 잘 어울려.
음, 음, 진짜 트렌디하다.
링거티라는 그 매력도 있으니까 그냥 한번 입어보자 싶어서 경험 차원에서 입었죠. 예.
트렌디하다.
이 트렌드라는 게 내가 직접 해보지 않으면은 이게 잘 안 와닿더라고.
음.
링거티는 괜찮은 것 같아? 너가 생각해?
근데 그냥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응.
그냥 막 근데 막 트렌드다 막 사람들이 막 그 정도는 아니에요, 제 생각에.
귀여워, 링거티.
<laughs> 아니 본인들이
인정을 해요, 그냥 깔끔하게.
인정을 해, 인정을.
지금 변명, 에?
인정을 해.
인정을 하려고요, 그냥 깔끔하게.
인정해요, 저는.
난 반골 기질, 난 트렌드의 반골 기질이다. 으아.
아니 맞는데 전 원칙주의자예요.
어떤 원칙?
에?
반대로 하는 원칙?
아니 그러니까 어디 얼마나 좋은 거 샀나 봅시다.
너무 덥다.
이 형 화났어요.
땀나, 땀나. 지금 몸에 땀이 나.
어디 얼마나 좋은 거 샀나 한번 봐요.
에어컨 틀어놨는데.
<laughs> 조롱당해서 화났어요.
뭐요?
미우미우의 영향을 많이 받아서 그런지 요즘에 이런 스트라이프 티셔츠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잖아. 아니. <laughs>
뭐요? 굉장히 마음이요? 굉장히 멍이요? 뭐라고요? 뭐? 아 그러니까
막,
보더티.
직역을 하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예.
<laughs> 멍멍채, 멍멍채.
네. 네.
그래서 그 보더티 이런 걸 많이 보더티라고 많이 부르는데 보더티 종류의 티셔츠가 굉장히 많이 나오더라고요.
네. 네.
근데 그 중에서 좀 개인적으로 이쁘다고 생각하는 보더티는 개인적으로 기준으로는 뭔가 좀 이렇게 뉴트럴한 색들이 좀 섞여 있는 게 가장 이쁘지 않나.
음,
트렌드의 반열에 <laughs> 트렌드의 반열에
아 근데 이분은 진짜 트렌드를 좋아하시는 분이라서, 그지?
맞아요.
아니야, 그건 아니야.
아 트렌드에 관련된 책 맨날 이렇게 짜라 뭐죠?
맞아요.
아카이브 하잖아.
아니, 화가 많이 났네.
아니
<laughs> 화가 굉장히 많이 났어요.
트렌드 아카이브 책을 막 이렇게
지금
맞아요.
짜라락 하잖아.
엄청 긁히셨어요.
아, 예, 예.
어쨌든 <clears throat> 트렌디 때문에 산 건 아니고.
아 인정을 해 그냥.
<laughs> 인정을, 맞아, 인정을
트렌드에서
<laughs> 아니
해요. 왜
미우미우에 많이 보이고 해서
진짜로.
그래요?
많이 나와서 샀다며.
아니 근데 개인적으로 그냥 미우미우 착장을 되게 좋아해서가지고, 왜냐면 여자 옷도 좋아하잖아.
네. 아, 네.
근데 미우미우 착장이 되게 이쁘거든? 근데 그 착장이 남자 거에다 업그레이드하기 되게 좋거든.
예뻐요, 미우미우. 음,
그래서 근데 또 그런 거 보고 있다가 근데 이번에 좀 그냥 편하게 입고 싶어서 샀습니다.
음, 맞아. 음,
근데 좀 오버한 것 같아.
맞아요.
이거 얼마 전에 그 비주류 경제학에 그 회계사분 입고 나오시던데?
네. 아, 그래요?
아 그래? 따라서 샀네.
최근 거에.
<laughs>
완전 트렌드의 반열이네, 이건.
그러네, 트렌드 <laughs> 완전 트렌드 그 잡채네.
네.
그 회계사님 패션에 진짜 관심 1도 없다 그랬는데, 야, 아 진짜 이거 입고 계시더라고,
네. 네.
근데 길 가다가 이
똑같은 거를.
네.
카키스 보더티를 입고 다니는 사람을 내가 두 번이나 봤어.
많이 봤어요?
다른 애들도 있거든?
아, 맞아요.
굉장히 많이 봤어.
네.
이렇게 입어서 트렌드의 반을 한번 올라봤습니다.
자라 세일 처음으로 경험해봤는데, 윤호 형이랑 그 잠실? 근데 사람이 진짜 엄청 많은 거예요. 제가 깜짝 놀랐는데.
민영이 또 패널로 할 때는 그냥 시끄럽게 막 이러고 있, 뒤에 자기 얘기할 때만 그냥
<laughs>
아, 저 원래 진중해요.
나와가지고 아 저는 차분하고 진중해요.
저는 진중한 타입. 하여간 <clears throat> 근데 사람들이 진짜 많았거든요.
말해.
근데 많을만 했어요. 가격도 싸고
진짜 괜찮은 제품들이 너무 많아서, 그리고 트렌디한 제품도 많았어요. 제가 약간 살짝 리조트 감성으로 약간 그 니트나 크로셰 느낌의 이런 카라 니트 좀 갖고 싶었는데, 근데 만져보면 진짜 부들부들하고 좋아요.
요즘 취향이
민영이가 좀 약간 그런 유러피안 감성?
아, 맞아. 그런 거 좋아요.
약간 그런 거를
동경하는구나.
네, 동경해가지고 저는.
동경하더라고.
근데 유럽 남자분들도 약간 좀 이렇게 젠틀한 느낌 많잖아, 사람들이.
그치, 그치.
음.
젠틀하잖아요.
꼴보기 싫어 죽겠네.
나도 진짜.
여기 앉아있을 때는 그냥 방구석 키보드 워리어 마냥 그냥 하고 계속 남 나올 때만 하다가 나오면 저는 이런 게 좋더라고요.
어, 어.
바지도 왠지 여쭤보시는 분 있을 것 같으니까 한번 말씀드려.
그래.
어디 건지.
인사일런스라 했나?
네, 인사일런스 건데
맞지? 민영 인사일런스 엄청 좋아해.
멋도 엄청 좋아해요.
<laughs> 아니 왜?
<laughs> 아니, 왜 이렇게 싫어하는 거야?
왜?
근데 약간 이 제품
근데 이 바지는 엄청 좋아하지 않아?
아, 이 바지는 좋아요.
아니, 이뻐.
왜냐면 민영이가 이 바지를 거의 일주일에 한 3번, 4번씩 입는 것
이뻐. 어.
맞아요.
같아서.
아, 이거 누구 거야, 이거?
내 거요.
왜 이렇게 작아, 옷이? 아, 이거 이상한 거, 무슨 야동을 들고 왔어.
와, 제
<laughs>
이거 좀 심하네 이거 진짜.
저 완전 동피소 산 거야.
뭐 이런 걸 산대? 이런 게 트렌드예요 요즘? 멋있는데 형?
그러니까.
그 완전 트렌드 그 잡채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응.
이번 달에 제가 티셔츠,
뭐해, 민영아?
아, 딱지 나와 저거 보니까 갑자기.
아, 저거 보니까?
<laughs> 네.
그러니까 여름에
놀라서 그래?
네, 놀랐어요 저거 보고.
그리고 다음 티셔츠를 <laughs> 소개를 하겠습니다. 그 티셔츠를 제가 하나를 더 샀는데, 그러니까 여름에는 사실 티셔츠를 자주 사게 되잖아요.
와우.
근데 아까 말했던 것처럼 제가 그래픽 티셔츠가 하나도 없어서 그래픽 티셔츠를 하나 사고 싶은데 사실 그냥 시중에 나온 그래픽 티셔츠를 사기가 싫었어.
음. 유니클로는 시중에 나온 게 아니고?
어?
<laughs> 유니클로.
아, 그러니까 미키마우스 같은 거는 원래 원형이 있는 거잖아.
어.
되게 오래된 근본이 있는 거잖아.
어. 어. 어.
디즈니라는 캐릭터 자체가. 그래서 그거는 그냥 귀여움에 산 거고, 이
이거는 <laughs> 귀여워서 산 건 아니고 내가 봤을 때 좋아해서 산 건가?
티셔츠는 귀여워서 산 게 아니고 뭔가 좀 이게 부산에 있는 빈티지 샵이라고, 유니섹스 샵이라고, 그 부산에 있는 거의 1세대 빈티지 샵인데 거기 사장님이 되게 select을 잘 하신다고 해서 가봤는데, 그래서 빈티지 그래픽 티셔츠를 사고 싶었다가 목표였어.
음. 오.
근데 작은데 그냥 그런 작은 맛으로 입어야 오히려 더 이 티셔츠의 매력이 살아날 것 같아서 그냥
음.
음,
이렇게 딱 맞는 완전 핏으로 샀어요, 일부러.
어, 뒤도 한정적인데?
네,
<laughs>
네.
며칠 전에 입었는데 여자친구가 뒤에 보다가 이 뒤에 단어가
네.
어, 맞아.
뭐라 써져 있어요?
거칠어. 엄청 거칠어.
좀 선정적인 단어가 막 적혀있다고 나한테 막 그러는 거야.
음.
근데 여자친구도 같이 갔는데 몰랐거든.
네.
그게 적혀있는지 몰랐어. 그리고 다음에 그 빈티지샵에서 요 바지도 같이 산 거예요.
어.
그 세트로 위아래로.
음,
요 핏이 되게 그냥 입었는데 딱 기장까지 완벽하게 나한테 맞더라고.
패션에 대한 이야기 좀 해야겠다.
그래요?
그래.
이런 지금 입고 있는 핏감이 되게 트렌디해. <laughs> 독백이라 했나 뭐라 했지 아까? 독 뭐라 했냐?
반골 기질이요.
아, 반걸 그래.
독백 기질이 아니라.
<laughs> 반걸 기질이 있다 했는데 그냥 제일 트렌디한 거 다 들고 왔어.
맞아요.
패션에 대한 얘기도 해야 되니까 되게 좋은 것 같아.
그래. 예.
이렇게 입어도 좋은 것 같아.
그렇답니다. 좋은 예시랍니다.
그래, 남자는 블랙이지.
하세요.
조금 그래도 저는 나이가 좀 있다 보니까 조금은 정중한 자리가 꽤 있잖아.
네.
아니면은
드디어야 30을 인정을 했어.
그래요.
한 30은 아니고 29살.
<laughs> 그래, 인정을 했어.
30대.
그래도 조금 이제 너무 어리게만은 안 입는 사람이다 보니까 제가 반팔도 좋은데 이제 살짝 꾸미고 싶을 때는 셔츠를 조금 많이 찾는 편입니다. 여름에 얇은 셔츠를 조금 찾다가 요 셔츠를 샀는데 엄청 두껍지 않아가지고 얇지?
예. 아.
굉장히 얇아.
얇네, 진짜 얇네.
이것도 이제 슬로우 스테디 클럽에 제가 뭐 돈이 좀 있어가지고 거기서
거기 물주.
지분이 있어요.
물주가 아니라
지분이.
<laughs> 그치, 그치.
<laughs> 물주가 아니라
지분이 있어.
쩐주.
뭐 충전을 해놨어. 그냥 할인할 때 오프라인에서 세일을 많이 하니까 요즘에 사실 그 뭐라 하지? 그 이거 세일하는 거 뭐라 하냐?
Season off요.
Season off.
<laughs> 진짜, 야, 이 사람 어떻게 됐냐, 진짜. 아니, 잘못됐는데?
<laughs>
아니, 이거 어떻게 하면 좋냐, 이거?
아니 이번에 season off가 엄청 세게 나오고 있잖아 요즘에. 봤지?
네, 그죠, 그죠.
뭐 70% 하는 것도 있고 그래가지고 저는 이번에 season off 때 이렇게 많이 할인하길래 이건 참을 수가 없어가지고 이제 셔츠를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
아이엠샵도 그러고. 그래서 얼만데요?
요거 할인 <laughs> 아니야.
81만 원이었나?
할인해서 81만 원이라고?
네.
30만 원이었던 것 같아. 정확히 기억 안 나. 30만 원.
아, 그래요? 포켓이 예쁜 것 같아요.
포켓이 진짜 예뻐. 맞아.
포켓이 예뻐.
나도 설명하고 싶었는데 이 포켓이 살짝 입체 포켓이거든?
밑에가.
그래서 약간 요런 바지랑 입었을 때도 되게 이질감이 없어. 좀 뭔가 너무 깔끔한 느낌 셔츠는 아니어가지고. 그리고 되게 이쁜 게 이 셔츠 카라가 보면은 일반 셔츠 카라가 아니라 좀 약간 자켓 같다 해야 되나?
예. 아, 이렇게 벌어지는 각이?
그 크기도 좀 크고 이래가지고 되게 그냥 셔츠 입었는데 얇은 자켓을 입은 느낌이라서 이렇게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드디어 블랙을 입었네.
그래요, 남자는
아, 근데 요즘에 그 얘기하겠다.
그래, 블랙을 입어야 돼.
요즘에 약간 그 패션 이야기 좀 해야겠다. 우리 패션 이야기 너무 안 해가지고
그래, 패션 좀 해.
그래요.
패션 이야기 좀 해보자.
패션 유튜버라며.
패션 이야기 좀 해보자. 요즘에 되게 다양한 걸 너무 다 입어보니까 요즘에 갑자기 또 그런 생각이 들었어. 다시 나의 처음을 생각해서 돌아가 보자 해서
그래요.
조심.
블랙을 내가 최근에 입어본 적이 아예 없거든. 영상 보면 블랙을 난 안 입어. 그냥
그치.
맞아요.
블랙이 옷이 없는데 이번 기회로 이번부터 그냥 블랙도 한번 이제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입어보려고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예.
좋아요. 블랙 뭐 있어요, 남자는.
잘하셨네요.
여자분들이 블랙을 좋아한대?
그래. 그 깔끔하고 약간 시크해 보이잖아, 남자가 딱.
그래요.
잘 보이고 싶어가지고 <laughs> 이제 블랙을 입어보려고.
블랙 진짜 좋아요. 블랙이 좋아.
그리고 제가
뭐?
아니, 말을 정리 중.
제가 <laughs>
설명할 걸 정리 중이에요. 설명을 정리 중입니다. 예.
정리해오라고요, 형.
말을 길게 하는 건가?
정리하고 오시라고요.
아니, 난 유튜버가 아니에요.
나 제 말투처럼 할 수 있을 것 같아.
타일레가 요런 무드에 뭔가 좀 핏감의 바지를 많이 내잖아요.
음,
스트레이트하고 flare fit으로 약간 떨어지는 느낌?
음, 음,
근데 얘가 좀 울 소재라 이렇게 찰랑찰랑거리는 느낌이 되게 좋더라고요.
이쁘네.
음.
빈티지한 느낌도 있고. 아임샵 가자!
올게 왔어.
마지막은 원래 이 아이템은 구매 리스트 소개
어우, 씨.
아니, 배가 터지겠다. 잠깐만.
마침 일찍 와가지고
네. 막차 탔네.
한번 소개해 볼게요. 아니, 아이엠샵이 지금 할인을 엄청 많이 해가지고 지금 사야 돼. 이 정가는 46만 8천 원이야.
음.
근데 50% 할인해서 23만 4천 원이었는데 플러스 20% 할인 더 받았어.
그러네.
엥? 그래요?
오. 그래서 거의 18만 원 샀어.
와, 와.
맞지? 이 브랜드.
어?
에?
뭐야?
맥도날드 뭐 어디요?
디가웰이라고 이거 보면 아실 거야.
아, 디가웰이야?
이게 그거거든? 티셔츠에도 이런 거 달리는 거 봤을 건데 너무 이쁜데? 그지? 그냥 그 와이드 핏의 정석 아니었나요?
음,
그지?
아, 너무 이쁘다.
잘 나왔네.
그 색이 되게 단아해가지고 그냥 좀 편하게 입으려고 했는데 가격이 너무 좋아가지고 샀습니다.
음,
원래 50% 할 때까지도 안 사고 있었거든.
음.
뭔가 살짝 아쉬운 거야, 가격이. 그리고 약간 뒤에서 보면 약간 이런 캐주얼한 포인트가 있어가지고
넌입은 뒤로 해. 앞으로 하지 말고.
그래.
<laughs> 뒷입.
<laughs>
괜찮네.
그래서 이렇게 샀습니다.
아, 근데 생각해보다 이것도 샀는데?
빠르게 소개해 지금.
이것도 샀잖아요.
아, 그러네?
<laughs> 그럼 왜 이렇게 많아 산 게? 빠르게 내가 할 테니까 소개하고 있어.
9만 원?
그러니까 뭐냐면은 잼몬 치고는 조금은 점잖은 느낌에다가 근데 또 그냥 뿔테 아니고 이런 가벼운 로고 플레이도 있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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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즘 이런 거 약간 이렇게 약간 좀 가로를 길게 빼진 게 좀 트렌디하던데 요즘?
그냥 뿔테는 사실 너무 심심하고 약간 멋내는데 <coughs> 또 너무 과하지 않게 멋내고 싶은 이런 뿔테를 찾다가 요 쉐입이 딱 너무 과하지도 않은데 예뻐가지고 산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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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구매 리스트에 이달의 구매왕 <laughs> 박수를 해줘야지.
아니, 정리를 하라고요.
오늘 그래서 이제 구매 리스트에 소개한 거 한번 가격대를 이제 보험회사처럼 정리를 해봤거든요. 그래서 <laughs>
보험회사예요? <laughs> 여기 뭐.
실적 사회라서 실적을 정리를 해봤는데 이제 구매 이달의 구매왕이 되면은 뭐 선물 준다 했었나 우리?
아,
뭐였지?
그 구매 장려금.
장려금?
네.
그럼 많이 쓸수록 좋은 거잖아.
그 돈 쓰는 거예요?
<laughs> 네. 아, 그러면 꼴등한테 다음 달, 이번 달 꼴등한테 뭐 사주기. 어때요?
그럼 너가 맨날 꼴등한 거잖아.
그 너무 맨날 꼴등할 거잖아.
아니, 모르죠.
아, 진짜 이 야가 빠졌다 진짜.
이기적이다. 아무튼 유노 PD님이 이번 달 구매왕이 돼서 네, 박수. 오늘도 영상 이렇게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 영상 기대해주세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그러면은 저희 라이브 경매 때 만나도록 합시다. 가자!
이래 이래.
어쩌다 보니까 이번 달도 제가 제일 많이 사게 됐는데 사실 다 거짓말입니다. 이거 아니야, 하지 말자. 그래. 제가 제일 많이 썼습니다.
깔끔하게 인정해요.
예, 제가 제일 많이 썼어요.
네.
인정하는 사람이